행복한 아침입니다. 일월 삼십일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자기연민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연민입니다. 나는 헌신하는데 다른 성도들은 그렇지 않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나는 시간을 내고 돈을 내고 재능을 바쳐서 교회를 위한 봉사에 헌신하는데 다른 성도들은 헌금도 봉사도 기도도 별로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고, 그러면 마음은 시험에 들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저마다의 영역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헌신과 봉사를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눈에 띄는 일로, 누군가는 기도로, 누군가는 교회 밖에서 할 수 있는 전도 활동으로 봉사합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만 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기 연민에 빠지면 엘리야처럼 칠천 명의 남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